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날씨가 좋네.
머리 약간 ombre 같다.
색 많이 빠져서 그렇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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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봐봐. 역시 다시 갈색이 되었어. 이렇게 밝아질 줄 알았어. 근데 그때
그래, 그때 완전 까맸었는데.
그땐 더 밝았는데.
<laughs> 잠깐만. 이렇게.
따라따. 아니 이거 아니라고.
따라라라따. 아, 감사합니다.
두둥 해야
아, 요새 애들은 넷플릭스처럼.
어, 요새 두둥 했다고. 오, 어떻게 너무 세게 나왔어.
하이루.
Hi hi.
아, 선생님, 저희 오는 시간 아셨으면서 다 왜 준비 안 하시고.
아니 저희 출발할 때 얘기했는데.
아, 저희
맞아. 환시다. 야, 이거 병원장님이 주신 거네, 이 책.
어, 어, 어떻게 알아?
<laughs> 여기 적혀 있어.
내 차를 이때 낫지?
찾아라. 그 나야 모르지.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laughs> 모르지?
아유, 뭐 이거네.
오.
오.
네 자동차 이름 있나?
지빵이.
지빵이?
왜 빵빵이라서?
귀여워.
어.
빠방이라서?
지소연 빵빵이.
확실히 이게 승용차는 딱 이게 뭔가 어.
낫지? 응. 우리 엄마도 셀토스 나이가? 근데 엄마가 셀토스 타다가 내 차 타니까 네 차 타니까 너무 낫다면서. 아, 근데 니가 개야? 하고 봤는데 진짜 개 까만 개 서 있는 줄 알았거든.
어, 큰 게 까만.
어.
어, 근데 생각보다 크다. 계단 조심.
내가 여기서 먹은 게 동파육 덮밥이랑 꽃등심 덮밥 먹어봤고
응. 응. 나 진짜 나 배고파.
여기 종류 많고 덮밥 종류도 있고 그냥 동파육이 아예 요리로도 있고. 처음에 동생한테 반했어. 그래갖고 막 이제 막 동생한테 애정공세하고 있는데 너무 부담스럽.
또
와, 비주얼 좋다. 근데 세셀이는 뭘 세셀이야?
고기?
새우?
아닐걸? 고기, 고기일걸?
몰라? 모르지.
닭?
닭? 닭고기?
닭고기 약간.
닭고기 and 계란?
음.
아디라뚜.
엄마랑 엄마랑 애기가 같이 있네.
근데 민지가 예리 빼고는 일 등인 거 알아? 얘, 얘 삼월생이다, 얘가.
아, 맞네.
내가 큰 언니다.
나 그때 막 빼빼로 이런 거 좋아했었잖아.
아, 여기 촉 좋으니까 한 개 더
칙촉 맛있겠다.
칙총 먹고 싶은데.
어, 뭐, 뭐 칙촉 먹고 싶다고?
여기 있네.
촉촉한 거 없나?
우와, 짱 예쁘다. 야, 와인 팔고 대박.
야,
하고 그 내 딸기 케이크 하나랑.
오늘 지수가 결제가 맞긴 해. 저도 맛있겠다. 대박. 집에 가서.
야, 밤
우와, 제주에서
밤 좋아해.
큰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먹어보고.
어, 어, 작은 거. 이건 뭐야?
어디서 파는데 그 티를?
그냥 치즈 사서.
치즈를 사서 될 것 같아.
사서 먹는.
완전 조심스럽게 가져오네. 너무 예쁘다.
역시 바질 토마토 노이. 토마토 다 먹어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거 살려고?
몰라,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먹어볼까?
맞고요.
음,
아니 진짜 가볍게 즐기시려면 요거나 요 레드 와인 추천.
음,
오, 맛있겠다. 근데 뭐를 내추럴 와인이라고 하는 거야?
어, 좀 오크통에서 얼마나 숙성되냐 차이거든요. 근데 또 딥한 와인들은 진짜 오래 해가지고 가격도 엄청 비싸고요.
아,
음.
얘네들은 짧은 일 년 정도 해가지고
아,
아,
가볍게 즐길 수 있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화이트냐 레드냐로 고르면
볼까요?
어, 네.
안 깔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돈 쓰면 안 되는데.
어, 돈 좀 번다고.
어, 아니, 돈이 없음.
아, 돈 번다고.
카드가 다 갔음.
요거는 처음에 까셔서 한번 드셔보시고요. 삼십 분 뒤에 또 드시면 맛이 조금 달라지고 더 맛있게 바뀌거든요.
아, 근데 기억 못 할 거잖아.
차갑게 하셔가지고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크 따로 챙겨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느낌이 알, 약간 캠핑 온 것 같아.
어. 안에 들어가면 대나무 숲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근데 뭐가 삐딱하다 했더니 주차 공간 자체가 삐딱하구나.
넓다, 그리고 어때?
음. 우와, 대박. 진짜 느낌 있다. 감사합니다.
주문은 저기 메뉴판 보시고 전화하시면 되고 직원 보이시면 불러도 되고요.
네.
음료는 저희 앞에
가운데 있으면 연기가 많이 난댔기 때문에.
어, 저희 여기
원두막
원두막 일 인 낙지 호롱구이 하나도 같이 주세요. 네.
많이 돌아왔네? 아니. 음료? 아, 물도 있다, 야.
엉지용 살 빠진 것 봐.
아이고, 아이고. 야, 쟤 다리 봐. 왜 저렇게 얇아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Hi.
야, 살 잘랐어?
어. 이거 안다. 역시 쟤네는 안다.
왜 저런 짓을 했지?
아, 이쁘지 않아? 얼굴 진짜 작다.
어, 야, 너 진짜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야, 살 빠져.
아니,
얼굴이 요만해졌다.
야, 도라에몽이 아닌데?
도라에몽이 매력이었는데.
아니, 살 빠져서 얼굴이 요만해졌다니까, 얘가.
감사합니다.
올릴까?
그냥 먹어.
어, 올리자.
올리는 거야지. 생건도 어떻게 먹으려고, 야.
이거를 살짝 하고. 저기 이거 쟁반 빼고 어 그 새우를 찝어서 어.
우리 새우도 시켰어. 우와, 이렇게 우와.
찝어서 여기다가 올려줬어요.
대박.
이쁘게 올려줘.
어떡해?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있어가지고 무거웠었나 보다. 안 뜨거워?
살짝 올리고 사진 찍고 치울게요.
이모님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먹나요? 오뎅탕 위에서 만나기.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야, 진짜 예쁘다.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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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이게 허리 이 통이 작아졌어.
대박. 미쳤나봐, 쟤.
여기도 작아지고 와.
네 옆에 앉는 게 아니었다. 안 뜨겁나?
진짜? 몰라, 다 예쁘게 입고 왔다. 짜증난다.
난 뭔데 지금?
<laughs> 짜증난다, 나 봐.
지금.
나 지금 조그 팬츠 입었잖아.
진짜.
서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십팔만 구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내가 챙겼어. 무슨 소리야?
Love you, thank you.
네가 있어, 난 느낄 수 있어. 내가 어디에 있든 나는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와, 이거 진짜 싸이월드 비지엠이었는데.
진짜.
쟤는 또 왜 저러고.
I got you. 어, 나도 체크 잘못 들고.
아니 근데 분명히 편의점 가서 치즈라고 아이스크림
그냥 잘못 들고 간대.
이건 뭐야?
그거 그거 제 제 픽.
그거 맛있겠네.
약간 신젤리인가 보네. 오, 맛있겠다.
다 말하고 내 저
뭘까? 근데 나는 휴대폰 올려놔라 그러면.
이거 좀 치워줄래요?
한다. 한다.
네.
던질게요.
가위바위보 해서.
아니 그냥 쏙 들어가자. 팍 들어가. 자기 거 뽑으면 바로 말하기.
야 이렇게 앞에 거 하고 어 여기 있다 한 명.
과연.
아, 나 내 거 뽑았어.
아 그럼 다시.
나 채연이다.
빨간색 줬다가.
나 민지.
좋아한다, 좋아한다.
나 내 거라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맨날 은지 거만 뽑았으니까. 야, 저 원피스 저거 나 너무 잘.
봐봐 그리고 어, 빨리 말해줘.
나도 식기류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앞에
아, 셔츠 못 고르겠다.
어, 내 거다.
어, 나 나야.
아, 정윤이 거 뽑아가지고 좋았는데.
아, 나 민지 거 뽑았는데. 아,
야, 아니 왜?
야, 얘네끼리 바꾸면 안 되나?
여기 뭔가 기분이 안 좋지 않냐?
진영아.
누가 내 거야?
아, 웃겨.
만지 누군데?
민지 거를 어, 은지가.
아, 어떡해. 내 거 싫어.
왜 왜 왜? 아니 빨리 빨리 해봐.
빨리 해라. 줘.
궁금해.
먹어보겠습니다.
네.
맞아 너무 이해하자 서로.
아, 근데 진짜 너무
그러니까 뭔가 원하는 걸 사지 못했어.
어.
이해하자.
나도 내가 원했던 건 이게, 그러니까 내가 주려고 했던 건 이게 아니었었거든.
뭐야?
시계.
어, 스타벅스 또 스타벅스인데요.
아, 나, 나 스타벅스 오라먹네.
아니 진짜 살 게 없어가지고.
원두 그 무난하지 스타벅스는 그래도.
지수 진정해.
접시야?
뭐야?
이거 그거임.
크리스마스
예쁘다.
이거 그 뭐지?
어, 예뻐. 어, 포스터.
에, 에, afternoon tea.
오.
이렇게 꼽아.
Afternoon tea. 근데 너무 작은데 이뻐가지고.
예쁜데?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절대
디저트, 나 디저트 접시 사려고 나 진심으로 있잖아. 메모장에 디저트 접시 이렇게 해놨거든.
귀엽다.
이거 고정하고
만들어보자.
응.
놔둬야 될 거야.
아.
이게 생각보다 고정이 근데 설치가 힘들대.
예쁘다. 이거 어떻게 꽂아 근데?
카페 사장님. 어, 야 근데 챙 좀 올리니까 괜찮다.
어, 좀, 좀 낫다.
아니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거 래퍼가 없어.
야, 넉살 같지?
쓴 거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재은지 쓴 거.
보자.
먹어볼래.
끝맛이 쓰다.
먹어봐, 먼저.
근데 홍차가 약간 끝맛이라.
모르겠어.
먹어볼래? 끝맛이 좀 쓰지 않아?
와, 대박. 응.
왜?
근데 먹어라. 섞이기 싫대, 쟤는.
이거 앞접시 쓰게.
이거 순살이야?
뼈다, 뼈.
처음 보여.
이 개월
어머, 어머, 어머.
와.
어, 터프.
이거 내 거 맞지?
진짜. 어. 나는 plan B는 내가 이 차를 못 탔을 때가 아니었었어. 그냥 이 차를 타고 갔는데
내가?
약간 양호가
장이
짜파게티 존맛
아니, 뭐든 잔다고 느끼고.
나 오늘 화장실 한 세네 번 간 거 같은데.
난 열심히.
설거지 즐거워요. 아 진짜? 설거지하는 거 좋아해?
아니.
나 진짜 싫어하는데.
어떻게 무가 노란색 됐어.
승재 씨 부부가 갔던 휴가가 삿포로로 출발해서 해안 절벽이 아름다운 에리모, 구시로까지 찍고
<laughs> 귀여워.
마지막 여행지.
예리! 야, 예리 너무 날씬하다. 허리 봐. 어제 내가 선물 줄 때 준 거였는데 그냥 거기 담아 갈 거면 말고.
어, 최민지 역강 완전 예수님 같아. 예수님? 편지는 나왔나?
이렇게 예뻐? 어울리고 있어. 얘 이거 끝난 부르.
어? 뭐라?
되지 않으면 좋겠어. 망인데. 직업이 없어. 근데 결혼 날짜가 결혼한다는 거야.
난 직업 없는 남자랑 못 하겠는데.
근데 그러면 만약에
처음에 여기서 술도 안 마시고 우리랑 맨날 놀러 가도 그랬는데
서울 가서 그렇게
다 먹어라.
응?
지금 벌써 숟가락 놓은 사람 뭐야?
뭐야?
무거워.
없나 봐.
아 이거는 반납함.
이거 삼십이다. 조금 널널하게 샀거든.
가방 다 안 사. 가방 늙었네?
야 근데 갑자기 이것 좀
이거 보자.
어, 어,
어, 더 이쁘겠는데?
어, 여러분 뒤에 너무 많이.
오, 오, 야 괜찮아.
어, 좋다.
<laughs> 우와.
리포터는 세 분 세 분 나와서 하시면 돼요. 잠시만요.
네.
귀여워요. 다 쪼매놨네. 세 분 들어가세요.
귀여워.
하나, 어, 어, 어. 이제 덜컹.
자, 안녕.
덜컹. 너 덜컹.
민지 친구 안녕.
<laughs> 민지 친구래. 어, 덜컹 안 했어? 저기 덜컹하는 거.
쟤네 사진
우리 이거 지나왔잖아. 아, 흰 양말이면 더 나았을 것 같아.
안녕 해줘.
안녕.
생각보다 내려오는 거 사람 많이 없다.
어, 다 보이네. 아, 여기는 설명해주는 줄이고 여기 그냥 타는 거.
먼저 이렇게 해야 돼? 다리 이렇게 해야 돼? 귀여워. 저 세상 텐션이다.
귀요미들. 도레미. 진짜 이렇게 돼 있어. 도레미.
야, 용모가 진짜 좋아.
진짜 좋다.
징그러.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아름다운 절 중에 하나로 손꼽힌다고 해.
진짜 예뻐. 바다 위에 이렇게 있는데 나 여기 내 물떡 시킬까?
아, 핫도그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씨, 먹고 싶어 왜 이렇게 많아? 오, 앉아 앉아. 어, 네. 난 설탕 없는 거.
모짜렐라.
설탕 없는 건 안 드시나요?
In the hot dog.
들어있어요.
귀엽다.
어, 잘 어울려, 돼지랑.
아, 근데 my name을 안 봤는데.
여기인가? 난 모르겠다. 나 봤는데도 모르겠네.
여기 들어가서 저 밑에 거기 나오거든.
저
등잔불, 등잔불.
뭐, 어떻게 되는데?
배 만지면은 아들 나.
이거 만지면 아들 낳는데. 파도 소리 너무 듣기 좋다. 와, 안녕.
뭘 들었나? 정령 정령 온나? 정령이
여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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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동영상이야?
어.
어, 너무 예쁘다.
와, 뒤에 예뻐. 약간 새해.
어, 어 진짜.
아.
저 동그란 데 나가. 오, 어디가? 너무 약하다. 나도 해볼게. 뒤로 뒤로.
야.
완전 F다 F.
그 이거 나와.
다시 차를 찾으러 주차장에 왔습니다. 저도 왔어요. <laughs>
야, 재밌을 것 같다. 야, 반짝반짝거리는데 와?
어, 나 싱가포르 갔을 때 밤에 탔었는데.
진짜 재밌겠다.
어. 불 다 켜져가지고.
대박.
그 유튜버 있잖아.
누구?
정년 유튜버?
<laughs> 윤열매요?
아니요.
케이크 먹자.
이거 두 잔? 응. 딸기라떼 한 잔? 또 누구?
나 딸기라떼.
딸기라떼 두 잔?
그래서 두 가지가 잘 섞이게 저어서 드셔주면 되시고요. 딸기라떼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수제 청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딸기 청이랑 우유랑 크림이랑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서 섞어서 드셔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좀 친한 척 안 돼?
손 꺼졌다.
친한 친한 척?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너네 일로 가야 되지. 채은지 어떻게 혼자 갈 거야?
응, 혼자 가야지.
야?
안녕. 잘 가. 지쁜이 잘 가.
안녕.
<laughs> 안녕.
갑니다,
안녕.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